안녕하세요. 지리산에서 제철음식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고은정입니다. 오늘은 가락몰 쿠킹 스튜디오에서 애호박으로 끓이는 고추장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얼큰하게 끓여서 식구들과 같이 둘러앉아서 먹어도 맛있고, 어, 혹시 캠핑 같은 걸 가신다면 캠핑장에서 네, 끓여서 먹으면 또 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추억과 함께 맛있는 음식으로 네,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고추장찌개를 끓이려면 네, 다른 그 찌개나 국 이런 것과는 달리 국물을 따로 내실 필요는 없이 맹물로 끓이게 됩니다. 그래서 국물의 맛을 더하는 재료로 네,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요. 재료를 하나하나 네, 썰어보고 찌개를 끓여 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네, 여러 부위가 있는데 뭐 삼겹살이라든지 뭐 또 목살 같은 부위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네, 앞다리살, 그 중에서 네, 앞다리살 사태라고 얘기하는 네, 부분이고, 이 사태의 살 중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쳐있기 때문에 알사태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동네 정육점에 가시면 구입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뭐 마트나 이런 곳에 가서 사셔야 된다면 네, 그냥 앞다리살을 구입하셔서 하셔도 되고 목살도 권할 만합니다. 이 찌개의 특징은 오래 폭 끓여서 먹는 데 있어요. 그래서 작게 썰어서 하면 맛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큼직큼직하게 썰게 되는데요. 네, 준비한 돼지고기를 끓여 놓으면 껍질이 돌돌 말리면서 네, 맛있는 맛을 냅니다. 그래서 크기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네, 썰어요. 이 돼지고기의 이 사태 부분은 네, 고추장 찌개를 끓일 때뿐만 아니라 장조림으로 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힘줄도 있고 껍데기도 있고, 그런데 지방은 좀 적은 그런 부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썰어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네, 넣으시면 되고, 어, 사 인 가족이 한 끼 즐기기에 약 삼백 그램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고기를 좋아하신다면 뭐 한 백 그램 정도 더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준비할 게 마른 표고를 한 세 장 정도 이렇게 준비하셔서 불리시고요. 만약에 마른 표고 없으면 그냥 생표고를 쓰셔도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사 등분 하면 은행잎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뭐 좀 작은 거는 그냥 또 두 번만 썰고, 네, 큰 거는 이렇게 사 등분 해서 준비해 놓고요.
그다음에 양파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양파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양파 한 개라고 했는데 양파도 크기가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네, 중간 정도 크기의 양파는 까서 보면 대략 한 이백 그램 정도 나오니까 이렇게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놓으시고요. 네. 그다음에 감자도 약간 좀 큼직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한 개 정도면 되는데 이것도 약 이백 그램 정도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자도 굵직굵직하게 한 번씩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건 좀 감자가 작아서 조금 더 작은 것과 큰 거를 네, 이렇게 두 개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애호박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썰 수가 있겠지만 이것도 지그재그로 이렇게 네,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 번씩 썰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죠? 그리고 애호박은 어, 사람에 따라서 또 이렇게 좋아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애호박으로 된장찌개를 끓이든 뭐를 하든 간에 처음부터 넣고 아주 푹 무르게 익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또 살짝 넣어서 어, 이렇게 아삭거리면서 씹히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파, 대파 한 뿌리 정도를 네, 좀 이 밑부분, 하얀 부분이 두껍고 네, 단단하니까 반으로 갈라서 네, 이것도 역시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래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 식재료 준비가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정말로 불을 켜서 네, 찌개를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재료를 다 넣고 끓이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조금 더 재료들이 빨리 익기도 하, 하겠거니와 어, 또 감자나 이런 것들이 좀 덜 부서지라고 미리 간을 하면서 한번 볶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찌개를 끓일 냄비 불을 켜고 돼지고기 썰은 거를 넣어요. 그리고 여기에 들기름을 듬뿍 넣어요. 들기름을 넣는 이유는 옥수수 사료를 먹고 어, 자라는 식용유의 어떤 그 필수 지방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들기름을 사용하는데, 이게 또 들기름 자체가 우리 간장이나 어, 돼지고기 혹은 소고기 이런 것들하고 너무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한번 해서 드셔보시면, 아, 이게 들기름이 먹을 만한 일이구나, 올리브유나 이런 것보다 어, 들기름을 좀 더 많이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들기름을 제가 여기다 넣고 직접 고기를 볶고 있는데, 들기름이 고온에서 어, 조리를 하면 발암물질이 생긴다고 하던데 어, 저걸 저렇게 해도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돼지고기에 수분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연기가 나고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볶아요. 볶으면서 여기에 한 스푼 정도의 간장을 넣어요. 물론 국간장입니다. 한식 간장. 마늘 한 스푼 정도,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를 넣고, 네, 이렇게 볶아주세요. 볶다가 여기에 이제 가장 잘 익지 않는 재료인 감자 넣고요. 네. 그리고 다시 여기에 양파. 네, 수분이 있는 재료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전히 연기가 나는 것이 아니라 수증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기름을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표고버섯 해놓은 거 이제 넣습니다. 네, 재료가 충분히 볶아졌다고 생각하면 여기에 이제 일 리터 정도의 물을 부어요. 자박하게 재료가 잠길 정도의 양입니다. 네. 어, 이것도 취향에 따라서 국물을 조금 적게 잡으시는 분이 있고 좀 더 많이 잡으시는 분이 있는데요. 어, 호박을 넣을 것을 대비해서 자박하게라는 게 호박까지를 생각해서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많게 생각될 수 있는 물의 양을 넣고 찌개를 끓이겠고요. 이제 고추장을 넣어서 마지막으로 고추장을 넣어서 돼지고기가 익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만 네, 끓일 텐데요. 이 애호박이 푹 무르게 익는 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넣지 않고 네, 한 십 분 정도 끓이다가 애호박을 또 넣고 또 한 십 분 끓이고 네, 불을 꺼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재료에 있는 네, 고춧가루와 소금 얘네는 지금 넣지 않아. 고춧가루를 지금 넣으면 냄비의 옆면과 냄비의 뚜껑에 전부 고춧가루가 다 가서 붙어버려요. 끓으면서. 그래서 고춧가루를 넣는 그런 의미가 별로 없어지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거의 이 조리가 마무리될 때쯤 그때 가서 넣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모자라는 간을 소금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춧가루와 소금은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음, 애호박이 반쯤 무른 그런 상태를 좋아하기 때문에 애호박, 그 다음에 대파 요거는 남겨두었다가 나중에 조리 마무리하는 그 시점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부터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네.
지금 감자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네, 뚜껑을 열고 애호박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불은 어, 센 불로 해서 펄펄 끓기 시작하면서 제가 불을 중간에 살짝 줄였었거든요. 애호박을 넣고 다시 불을 센 불로. 헉, 우와, 어떠세요? 맛있는 냄새를 참 맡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애호박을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은 오늘은 한 이백오십 그램짜리 정도의 호박을 넣었는데 한 삼백 그램짜리까지 괜찮으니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애호박을 넣어서 애호박이 열을 받으면 네, 초록색이 처음에는 더 선명해지거든요. 그래서 선명해진 네, 애호박이 네, 색깔이 나중에는 약간 이제 누렇게 변하면서 푹 무르게 익는데요. 본인이 좋아하는 정도의 익힘에서 멈추고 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뚜껑을 덮고 다시 애호박이 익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애호박이 제가 원하는 만큼 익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 대파 넣고 고춧가루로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고요. 우와, 고춧가루 이제 넣습니다. 아이고, 수증기 때문에 붙어버렸어요. 네, 고춧가루 넣고요. 자, 간은 재료의 양에 따라 조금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저는 제가 먹어보니까 이분의 일 작은술 정도. 네, 좀 간간하게 드시는 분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되겠지만 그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티스푼으로, 어, 조금, 네, 반 정도 이 양을 소금을 넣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대파. 한 뿌리인데 넉넉하네요. 네. 이 찌개는 네, 맹물로 끓였지만 돼지고기 알사태, 거기서 나오는 감칠맛, 그리고 감자에서 나오는 달달한 맛, 양파의 단맛, 그리고 또 대파가 주는 단맛, 이런 것 때문에 정말 달달하고 맛있는데 거기에 애호박이 들어감으로 해서 네, 애호박의 그 맛있는 맛도 이렇게 거들어서 정말 맛있는 찌개가 됩니다. 진짜 네, 끓여놓고 이거는 바로 끓였을 때보다 다음날 한 번 더 끓여 먹을 때 훨씬 더 맛있는 그런 찌개입니다. 이제 밥상을 차려보겠습니다. 불을 끄고 맛있게 끓여진 고추장찌개를 네, 놔보겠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네. 저 뜨거워서 밑에 네, 냅킨을 받쳤어요. 네.
네, 애호박은 네, 볶아 먹어도 맛있고 말렸다가 나물로 먹어도 맛있고요. 여러 가지로 해서 먹는데요. 고추장찌개로 끓였을 때 또 그 맛이 거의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더위가 이제 한풀 꺾일 때 이때 어, 제철인 애호박으로 고추장찌개를 끓여서 드신다면 네, 맛도 좋고 건강도 지켜지고 네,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드셔보실래요? 흰밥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또 끓여 놓으시면 누군가는 소주가 한 잔 생각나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